Spodin morning, good morning, pomarku. kad prođe subota, Marija Magdalena i Marija Jakovljeva iz Saloma kupiše mi da odu pomazati Isusa. I prvoga dana u tjednu, veoma rano, po izlasku sunčevu, dođu na grob. I razgovarahu među sobom, tko će nam otkotrljati kamen s vrata grobnih. Pogledaju, a ono kamen otkotrljan bijaše doista veoma velik. I ušavši u grob, ugledaju mladića zaogornuta bijelom haljinom gdje sjedi iz desna i preplaše se. A on će im, ne plašite se, Isusa tražite na raspetoga. Uskrsnu, nije ovdje. Evo mjesta kamo ga položiše. Nego idite recite njegovim učenicima i Petru, ide pred vama u Galileju. Ondje ćete ga vidjeti kako vam reče. One iziđu i stanu bježati od groba, spopade ih strah i trepet. I nikomu ništa ne rekoše, jer se bojahu. Riječ go, Hospodnja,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가장 중요한 밤, 거룩한 밤, 다른 밤들과는 다른 특별한 성야입니다. 이 밤은 모든 죄와 미움을 없애버리는 밤, 고통 당하는 이들에게 기쁨을 되돌려주는 밤입니다. 배나과와 같이 밝은 밤이 될 것이라 했습니다 이 밤에 왜 이렇게 많은 찬미와 흠숭을 받는 것일까요? 이 밤은 왜 이렇게 찬란할 것일까요? 어둠보다 더 강한 빛입니다. 그 빛이 이 밤을 비추고 있습니다. 이 밤은 다른 밤과 다른 이유가 바로 이 밤이 이성야가 놀라운 유일한 사건을 목격하고 증언해 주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 밤은 어둠과 암흑과는 비교될 수 없는 환한 밤이었습니다. 찬란하고 찬연한 그리스도의 빛이 비추고 있었습니다. 그 빛이 모든 암흑을 누르고 있었습니다. 그 위에 서 있는 빛이었습니다. 그 사건은 하늘이 땅과 연결된 밤이었습니다. 인간의 관점에서 보기에는 불가능한 것, 상상할 수 없고 실현 불가능한 바로 그 신성의 밤이 되었습니다. 성금여일에그 짓고 짓던 암흑이 여전히 예수님의 무덤을 찾고 있는 여인들의 마음에 깊이 각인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인간적으로 생각하고 있고 깊은 슬픔에 빠진 채 무덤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 여인들은 여전히 인간적인 관점에서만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저 육체적으로, 지상적인 것으로, 어떻게 그 시신, 그 돌아가신 자신들의 사랑하는 스승의 신을 어떻게 자신들이 잘 돌봐드릴까만은 생각했습니다. 안식일이 지났습니다. 그들은 그 이전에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밤새도록 그들은 기다렸습니다. 새벽녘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바로 무덤으로 달려가려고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그분께서 쉬시고 계셔야 할 그곳에 도착했습니다. 여인들은 그렇게 유대인들처럼 새벽녘 이른 아침. 그들에게도 새로운 아침이었고 새로운 날이었습니다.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날이었습니다. 안식일이 지났기 때문이죠. 그첫그 그 주간의 첫날. 그저 특별한 스페셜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 날이었습니다. 인간적으로 크리 좋은 날도 아니었습니다. 안식일이 끝났기 때문입니다. 휴식이 끝났기 때문입니다. 나른한 첫 주간의 첫날이었습니다. 그 주간의 첫날. 그 인간적인 일상의 첫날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들에게 그날은 너무나 힘든 날이었습니다. 뒤로 돌아갈 수 없는 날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다 끝난 것을 알고 있는 자신들의 사랑하는 스승께서 그렇게 잔인하고 폭력적으로 돌아가신 분에 죽음을 받아들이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도 그분의 시신을 잘 보존시키기 위해서 그들은 그곳으로 갑니다. 다시 한번 그 무덤으로 가면서 그 무거운 돌 무덤 앞에 있는 그 돌문을 누가 그것을 제쳐줄까, 누가 옮겨줄까 서로 서로 이런 질문을 하면서 그 무덤 가까이 갔습니다. 그 돌은 어마어마 컸습니다. 즉 무게도 어마어마했지만 그것은 죽은 자와 산자를 나누는 경계선이었습니다. 이제 뒤로는 돌아갈 수 없는 경계선이었습니다. 과연 누가 저 경계선을 넘을 수 있을 것인가였습니다. 저 돌문을 누가 열고 저 안으로 들어가서 이 항료를 발라 주어야 하는데 어떻게 할까 걱정하면서 돌문 앞으로 갔습니다. 무덤 앞으로 갔습니다. 그 돌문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활짝 열려 있었습니다. 그들은 아무런 방해물 없이 그 경계선 그즉그 그 무덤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 갔을 때그 시신은 거기에 계셨습니다. 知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흰 옷을 입은 젊은이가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부활하셨다. 너희들이 찾는 그분이 이곳에 계시지 않는다. 형제자매 여러분. 인간적인 사고로는 도저히 상상하거나 생각이 불가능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이밤이 이 성야에 일어났습니다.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인간의 눈으로는 실현 불가능한 것입니다. 이 거룩한 성야 하느님께서 하신 일이었습니다. 이 밤은 하느님께서 인간을 어루만지신 밤이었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현존으로 그분을 들어 올리셨습니다. 당신의 권능으로 들어 올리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오늘 밤 많은 빛으로 환히 밝혀진 밤입니다. 그래서 무한히 영원히 기뻐하는 밤입니다. 40일 동안의 침묵이 지난 뒤에 알릴루야가. 성대하게 울렸습니다. 모든 인류에게 그 기쁨을 전하고 있습니다. 기쁨을 선포합니다. 할렐루야로 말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음에서 생명으로 나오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성야 우리는 죽음과 죄를 이기신 승리를 기념하는 날입니다. 오늘 우리가 거행하는 이 미사 속에서 우리는 바로 이러한 사건을 봉헌하고 다시 한번 우리들이 신앙을 쇄신하며 새롭게 하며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 이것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이 사건 는 우리들의 삶 안에서도 놀라운 변모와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 낡은 인간을 벗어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온전히 애벌레에서 나비가 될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일어설 수 없다고 그 자리에서 뭉개던 사람들이 일어설 수 있는 밤이 이성야입니다. 믿지 못하던 사람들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믿으려고 노력하십시오. 한 걸음 떼는 게 어렵습니까? 불가능하다고 여기십니까? 해보십시오. 필요한 것입니다. 신성을 향해서 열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빛을 향해 한 발짝 떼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될때 우리들의 그 짙은 어두움과 암흑과 우리 인생의 죄를 비추어 주실 빛이 우리 앞에 계십니다. 정말 필요한 것은 우리들의 마음 안에서 그 무겁고 무거운 돌문을 치워야 합니다. 자주 그분의 빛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꼭꼭 막고 있는 돌문을 치워 버립시다. 그렇게 해서 그 부활의 빛이 우리들의 빛, 우리들의 안을 환하게 비추시도록 해드릴 때 신성의 빛이 우리 안으로 들어오고 우리 자연성 자체 그 약하고 허약한 우리 인간의 체질 영적인 체질 자체를 완벽하게 변화 변화시키고 우리들을 방문하시고 우리들을 새로운 가치로 새로운 빛으로 살아가도록 합니다 불가능하다고 생각한 모든 것들이 갑작스럽게 가능하게 바뀝니다 흥미로운 것은 흰 옷을 입은 그 젊은이가 거기에서 절 여인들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예루살렘, 갈릴레아로 돌아가라고 했습니다. 바로 거기에서 다시 그분을 만나고 자신들의 스승을 만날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다고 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당신 제자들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갈릴레아로 가라, 갈릴레아에서 만나고자 하셨습니다. 당신께서 시작하신 출발점에서 제자들을 만나고자 하십니다. 가장 먼저 제자들을 만나고 그들을 부르셨던 자리로 가고자 하셨습니다. 즉 예루살렘이 아니었습니다. 많은 시간 그들과 함께 시간을 보냈던 바로 그곳에서 그들의 일상 속에서 평범한 삶 속에서 그 장소에서 그 제자들을 만나고 싶어 하십니다. 바로 우리들의 날마다의 삶입니다. 우리들의 일터에서 우리들의 삶터에서 그 거룩한 스승께서 우리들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들을 만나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 우리들의 삶터에서 우리들의 빠스과. 가까 시작됩니다. 변화됩니다. 스페셜한 장소에서가 아닙니다. 우리들의 매 일상 속에서의 소임과 우리들의 가정 안에서 일터에서 삼터에서 우리들의 평범한 삶 속에서 평범한 사람들 속에서 만나고자 하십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 성현은 우리에게 증언해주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새로운 가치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분의 개입을 통한 새로운 가치입니다. 부활은 주간 첫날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날은 특별한 날이 아닙니다 의미가 있는 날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그날을 스페셜하게 만드셨습니다 부활로 가치를 매기셨습니다 완전히 다른 날로 만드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이 날이야말로 즉 매주일 그 주간을 시작하는 그 첫날, 우리는 함께 모여서 빵을 쪼갭니다. 그래서 죽음으로부터 생명으로 넘어가는 바스카를 지내게 만듭니다. 성체의 빵을 함께 나눔으로써 우리는 그분의 모상으로 바뀝니다. 우리의 관점도 우리들의 살 관점이 우리들의 살만에서 만나는 사람들을 다른 빛 빛으로 보게 됩니다. 다른 빛으로 만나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빛으로 환히 밝아진 우리들이 그들을 만나고 삶에 새로운 가치를 부여하고 우리들의 삶에 새로운 양분을 부여하게 됩니다.